자, 우리 조동사 지난 영상 can, may, will에 이어서 가는 거고요. 안 보셨다면 먼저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조동사라는 거 먼저 개념 잡고 갈게요. 우리 주어와 동사, 우리 문장을 만들 때는 그렇죠. 반드시 주어와 동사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 이 앞에서 우리 동사의 뜻을 더해준다, 도와준다, 슈퍼맨, 그죠? <laughs> 자, 우리 그래서 이 조동사라는 건 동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예를 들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릴리는 자전거를 탄다라고 합니다. 뭐라고 하죠? Lily rides a bike. 그렇죠. 릴리는 자전거를 탄다 라는 거. 자, 그런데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죠? 릴리는 자전거를 탄다가 아니라 타야만 한다. 자, 뭐뭐 해야 한다 라고 할 때 요런 의무를 더해주기 위해서 Lily, 자, 의무의 조동사 must를 갖고 옵니다. 아하, must 하면 뭐뭐 해야 한다 라는 의미를 더해주는 거거든요. 자, Lily must 뭐 해야 된다? Ride a bike. 그렇죠. 오, 이상하다. Rise에서 ride가 됐네요. 그렇죠. 우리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래 형태, 동사 원형이 온다. 그죠? 만약에 must가 없었더라면, 그죠? Must가 없었더라면 rise가 되겠지만 must 조동사가 오면서 뒤에 동사 원형으로 바뀐다라는 거 별표 빵빵빵. 그죠? Lily must ride a bike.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Lily must ride a bike. 릴리는 자전거를 타야만 한다. 너무 슬프네요. 제가 자전거를 못 타는데. 자, 의무가 됐습니다. 뭐뭐 해야만 한다. 그죠? 아, 좀 여담인데 자전거. 아직까지 균형이 안 잡혀요. <laughs> 제가 운동신경이 진짜 안 좋은가 봐요. 자, 우리 조동사 must 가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조동사 중에 하나거든요. 자, 무슨 뜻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의무가 있어요. 뭐뭐 해야 한다. 우리 방금 했었죠? 자전거 타야만 한다. 뭐뭐 해야 한다. 숙제해야 한다. 자, 우리 참 의무가 많은 것 같아요. 아, 갑자기 슬프네요. 자, 뭐뭐 해야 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강한 추측이 있어요. 자, 어떤 추측이냐면 뭐뭐임에 틀림없다. 내가 맞아 라고 굉장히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추측이긴 추측이지만 되게 자신감 있는 추측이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갖고 있는데, 자, 우리 해야 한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숙제를 해야 한다. 어우, 그쵸? 우리 이런 상황이 많죠. 자, 나는 갈게요. 나는 I. 자, 뭐뭐 해야만 한다 라는 조동사 오겠습니다. Must. 좋습니다. I must. 해야만 한다. 뭐 해야 하는데? 그렇죠. 숙제. Do my Homework. 그렇죠. I must do my homework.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 must do my homework. 다시 한번 I must do my homework. 그렇죠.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must. 이 친구는요. Must라는 친구는 실제 생활에서도 많이 쓰이고 시험에도 되게 잘 나와요. 자, 뭐뭐 해야만 한다. 우리 I must였는데 have to로 바꿔 쓸 수 있어요. 다시 뭐라고요? Have to로 바꿔 쓸 수 있다. 자, 어떻게 바꿔 쓰냐? 제가 보여드릴게요. I must do my homework. 방금 했었죠? 자, 그러면 뭐뭐 해야만 한다. 나는 숙제를 해야만 한다. 라는 건데, 자, 그러면 I must를 have to로 바꿔 쓸 수 있다 했죠? 그러면 I, 그렇죠. Have to, 해야만 한다. 바꿨었어요. 보이시죠? I have to do my homework. 아하, 그렇군요. must를 have to로. 의무일 때만 바꿀 수 있어요. 뭐뭐 해야만 한다 라는 뜻일 때 have to로 바꿀 수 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 have to do my homework. 다시 한번 I have to do my homework. 그렇죠. 우리 의무일 때는 I have to. 우리 must는요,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어요. 의무도 있지만 강한 추측, 굉장히 자신감 있는 추측입니다. 자, 우리 강한 추측일 때는 뭐뭐임에 틀림없다. 내가 확실해. 아, 걔네 분명히 사귀어. 막 이런 식으로, 그죠? 막 추측을 강하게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그녀는 알고 있음에 틀림없다. 그녀는 반드시 알고 있어. 자, 추측이긴 추측인데 굉장히 확신이 있어요. 자, 그녀는 she. 자, 뭐뭐임에 틀림없다. 그렇죠. 의무는 아니지만 must를 씁니다. She must. 뭐뭐임에 틀림없어. 뭐 하는 거야? 알고 있음에 틀림없다. She must know. 이렇게 하겠죠. 여기 s 붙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기억하십시오. 자, 우리 그럼 같이 읽을게요. She must know. 다시 한번 She must know. 그녀는 알고 있음에 틀림없어. 라고 강하게 추측하는 거겠죠. 됐죠? 자, 우리 그렇다면 조동사 should 가겠습니다. 자, 우리 should도 실제 우리 영어 회화에서도 많이 쓰고 문법에서도 중요한데요. 첫 번째, 의무입니다. 의무. 자, 뭐죠? 자, 마땅히 해야 한다. 자, 이게 약간 must랑 비슷하면서도 살짝 달라요. Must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거지만 의무는 아, 우리가 마땅히 이런 것들을 좀 해야 되지. 라는 약간 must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거든요. 자, 우리 두 번째는 충고입니다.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겁니다. 자, 우리 그럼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의무입니다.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 자, 너는 친구들을 도와야 한다 라는 겁니다. 우리 마땅히 친구들을 도와야겠죠. 그죠? 자, 어떤 도덕적인 마땅히 그런 우리가 해야 하는 암묵적인 그런 부드러운 의무를 이야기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너는 you. 자, 뭐뭐 해야 한다? 그렇죠. 여기서는 should 오겠습니다. You should. 뭐 해야 되는데? 그렇죠. 도와야죠. You should help. 누구를? 친구들을. Your friends. 요렇게 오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 제가 your 빼먹었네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You should help your friends. You should help your friends. 그쵸? You should help your <laughs> friends. 오타가 나서 정정할게요. You should help your friends. 좋습니다. 자, 너는 마땅히 친구들을 도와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그렇다면 두 번째 가겠습니다. 충고입니다. 뭐뭐 하는 게 좋다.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건데요. 자, 내가 막 감기가 걸렸어. 아, 막 콜록콜록 대고 있으니까 친구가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아, 너 의사 만나보는 게 좋겠어. 그렇게 하는 게 낫겠어. 라고 충고를 해주는 겁니다. 그죠? 좀 부드러워요. should가 딱딱한 게 아닙니다. 좀 부드러운 거예요. 충고도 그렇고 의무도 그렇고. 자, 그럼 너는 you 뭐뭐 하는 게 좋겠다. 뭐가 나오죠? 바로 조동사 should 좋습니다. You should. 자, 의사를 만나보다. See a doctor. 그쵸? 자, 우리 뭐뭐 하는 게 좋겠다라는 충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You should see a doctor. You should see a doctor. 그렇죠. 너는 의사를 만나보는 게 좋겠다라고 충고를 해주는 겁니다. 이럴 때 뭐를 쓴다? Should를 쓴다라는 거겠죠. 자, 우리 이렇게 비슷하게 had better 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Had better. 다시 한번 had better. 그쵸? You had better. 자, 이것도 역시 충고인데요. 자, 뭐뭐 하는 게 좋다. 우리 아까 should랑 좀 비슷한데 이 had better 같은 경우에는요. 조금 약간 뭐뭐 하는 게 낫겠어. 약간 비교가 될 때, 내가 지하철을 타느니 버스를 타는 게 낫겠어. 약간 이런 느낌이 좀 강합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건데 어떤 것에 비교해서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고 할 때 you had better를 조금 더 많이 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우리는 지하철 타는 게 좋겠어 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지하철 타는 게 좋겠어. 걷는 것보다는 지하철 타는 게 낫지. 약간 이런 의미를 좀 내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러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는이니까, 그쵸? We. 자, 뭐뭐 하는 게 낫겠어? 뭐뭐 하는 게 좋겠어? 그렇죠. We had better.
We had better 뭐죠? 지하철 타다? Take the subway. 그렇죠. Take the subway. 그죠? We had better take the subway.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We had better take the subway. 다시 한번. We had better take the subway. 그쵸? 우리는 지하철 타는 게 좋겠어 라는 겁니다. 그죠? 자, 역시나 조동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이 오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우리는 지하철을 안 타는 게 좋겠어. 부정이죠. 부정일 때는 조동사 뒤에 not을 붙여주면 되죠. 자, we had better not take the subway. 이렇게 갑니다. 우리 뒤에 뭐 붙여주면 된다고요? 그렇죠. We had better not take the subway. 이렇게 not을 붙여주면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We had better not take the subway. We had better not이 옵니다. 그죠? 지하철을 타지 않는 게 좋겠어 라는 겁니다. 그죠? 자, 우리 마지막 가겠습니다. 마지막 used to. 자, 요것도 우리 시험에 자주 나오는데요. 자, 우리 used to 하면 과거를 나타냅니다. 뭐뭐 하곤 했었다 라는 거죠. 그런데 과거랑 뭐가 다르죠? 자, 과거는 그냥 단순하게 뭐뭐 했어 라는 걸 나타낸다면 이 used to라는 거는 뭐뭐 하곤 했었지. 그런데 지금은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내포하는 거예요. 나 옛날에 책 좀 읽곤 했었지. 근데 요즘엔 잘 안 읽어. 아, 나 옛날에 왕년에, 그죠? <laughs> 이런 말 잘 안 쓰는데, 그죠? 나 왕년에, 나 공부 좀 하곤 했었지. 근데 요즘엔 잘 안 해. 뭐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아시겠죠? 자, 뭐뭐 하곤 했었다라는 건데, 우리 예문 바로 볼게요. 나는 책을 좀 읽곤 했었어. 예전에는. 근데 요즘에는 시간이 잘 없어. 뭐 이런 의미입니다. 자, 나는 어떻게 가죠? I. 자, 뭐뭐 하곤 했었다. 그렇죠. Used to. I used to. 책을 읽다. 그렇죠. Read a book. 자, 요렇게 가겠습니다. 나는 뭐뭐 하곤 했었다 라는 건데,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 used to read a book. 다시 한번. I used to read a book. 그렇죠. 나는 책을 읽곤 했었다 라는 겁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우리 같이 조동사 여러 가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조동사라는 거는요, 동사를 뭐 하는 말? 도와주는 말. 그런데 뭐였죠? 그렇죠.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오고 조동사끼리 같이 쓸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까지 오늘 같이 배웠고요. 자, 첫 번째 배웠던 조동사 must였습니다. 무슨 뜻이죠? 그쵸. 의무, 뭐뭐 해야만 한다. 반드시 해야만 한다. 또 그쵸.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강한 추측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자, 두 번째는 should가 있었어요. 무슨 뜻이었죠? 의무긴 의무인데 좀 약간 마땅히 해야 하는 좀 부드러운 의무. 또 충고, 그죠? 부드러운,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뭐뭐 하는 게 낫겠다라는 부드러운 충고 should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쵸, had better 마찬가지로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뭐뭐 하는 게 낫겠어, should와 비슷하지만 살짝 약간 비교할 때 쓰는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마지막 used to는 과거를 나타냈는데 과거 중에서도 예전에 뭐뭐 하곤 했었어. 근데 지금은 잘 안 해. 약간 요런 느낌의 과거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요렇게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마지막 퀴즈 가겠습니다. 자, 공통으로 들어갈 조동사를 넣으세요 라는 건데요. 한번 볼게요. 자, I wear a helmet. 나는 헬멧을 쓰다가 아니에요. 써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라는 의미를 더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자, she be tired today. 그녀는 피곤함에 틀림없다. 그녀가 막 하품을 하고 있어. 그녀는 피곤함에 틀림없다. 라고 추측을 하는 거겠죠. 자, 뭐뭐 해야만 한다. 라는 의무와 뭐뭐함에 틀림없다. 라는 강한 자신감 있는 추측을 나타내는 이 두 가지 뜻을 갖고 있는 조동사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에다가 꼭 남겨주십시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고생 많으셨습니다.